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음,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세상 헛된 것에 소망 두지 않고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아멘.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아멘. 영적 전쟁 중인 우리에게 최소 이 정도는 기억하라시며 영적 전쟁의 원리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부터 며칠간은 영적 전쟁 중에서 이 원리를 기억하며 우리가 반드시 장착하고 취하고 누려야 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하나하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 첫 번째는 바로 허리띠입니다. 요즘 옷들은 허리띠가 그다지 필요하지 않게끔 제작된 것이 많아서 저도 허리띠를 잘 안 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전신갑주에서 허리띠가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것, 전신갑주의 이 허리띠 이렇게 이해하는데 조금 거리감을 갖게 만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고대 시대에는 허리띠의 의미가 오늘날과는 전혀 다릅니다. 가장 중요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에베소서가 전해질 당시 사람들은 원피스 같은, 아니요, 커튼 같은 옷을 입었기에 옷매무새를 잡는 게 매우 중요했습니다. 이때 허리띠가 매우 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지난 토요일에 결혼식에 맡은 순서가 있어서 다녀왔는데 신부의 드레스가 계속 발에 걸리는 겁니다. 조금만 방향을 틀려고 해도 드레스를 잡아주는 도움의 손길이 없이는 움직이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드레스와 같이 옷이 자꾸만 발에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고대 옷차림. 그때 허리띠는 옷의 기장과 폭을 고정시켜주는 단도리 하는데 매우 지대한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전쟁에 출정하는 군사들에게 있어서도 허리띠는 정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전투에 나서기 전에 동작에 걸림이나 거침이 없도록 갑옷 속에 있는 그 내의 전체를 허리띠로 묶어 고정하는 것이 모든 군사들에게 필수 사항이었습니다. 이처럼 허리띠는 일상에서 또 일을 할 때, 또 전쟁을 할 때, 당시에 모든 시간, 모든 영역, 모든 자리에서 모두에게 필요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허리띠에 관하여서 종종 언급하셨죠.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허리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있으라 명하셨습니다. 사도들도 받들어 이리 도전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는 마찬가지로 주님 다시 오심 앞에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동이고 근신하라 도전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팔 절에는 옥에 갇혀서 잠자는 베드로에게 허리띠를 떼라, 띠라 라고 명하십니다. 신앙의 여정은 이처럼 소소한 매일의 일상에서도 허리띠를 띠고 때론 옥에 갇히고 어려움에 맞닥뜨릴 때에도 통과할 때도 허리띠를 띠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허리띠를 띠고 전투해야 하는, 행진해야 하는 그것 바로 우리의 신앙길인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허리띠를 띠라 하면 꼭 한 번은 생각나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대제국 애굽에서 사백여 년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기 바로 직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열 가지 재앙이 애굽 전역에 엄습했더랬지요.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애굽 땅의 모든 장자가 죽는 저주였습니다. 그 죽음의 재앙이 임할 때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죽음의 사자가 유월 넘어갔습니다. 이것이 유월절의 첫 시작입니다. 장자들이 죽어나가서 애굽 온 지역의 곡소리가 자욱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잡아 죽인 어린 양을 먹으면서 가장 먼저 허리띠를 띠라 명하셨기에 허리띠를 띄어야, 띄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신을 신고 지팡이를 집은 채 급히 그 양을 먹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문화에서는 식사는 여유롭게 팔을 개고 반쯤 누워서 오랜 시간 먹는 게 풍습입니다. 일반입니다. 허나 이때는 허리띠를 띠고 급히 먹어야 했습니다. 왜요? 급히 움직여 급히 떠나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어야 하는 곳은 애굽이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이것을 알려주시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조상 아브라함 적부터 약속하셨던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급히 떠나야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허리띠를 띠고 급히 먹고 빨리 가라 하신 것입니다. 약속하신 그 말씀 부여잡고 이제 애굽을 떠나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광야길에서 전투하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죄를 떠나서 세상이란 광야길에서 약속의 천국에 이를 때까지 영적 전투를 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오늘날 성도이며 오늘날 교회인 것입니다. 허리띠를 띠라에는 이런 의미를, 영적인 의미를 담아 두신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이 출애굽 시에 허리띠를 띠던 유월절, 그 유월절의 핵심은 허리띠가 아닙니다. 빨리 움직여 떠나야 하는 그때 허리띠가 매우 중요했지만 그 중요한 허리띠가 진짜로 기초하고 있는 핵심 중에 핵심이 있습니다. 바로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의 죽음, 어린 양의 피 말입니다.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 인방에 발라져야만 유월절이 이루어졌듯이 어린 양의 피로 덮어진 백성들이 허리띠를 띠고 애굽을 떠나 가나안으로의 여정, 죄를 떠나 천국으로의 여정, 그 전투를 나설 수 있는 것입니다. 고로 허리띠를 띠는 것에 있어서 빠뜨려서는 안 되는 핵심은 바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도 본문에 허리띠를 말씀하시면서 그 앞에 진리의 허리띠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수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절 상반절이죠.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는 오직 하나입니다. 진리는 오직 한 분뿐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 따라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성경은 이 진리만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우리를 자유케 한다 선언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 이 진리만이 우리를 거룩케 한다 하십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자가 자유함을 얻어서 새 사람이 되어 성도요 교회가 되어 사는 유일한 비결, 진리입니다. 성도와 교회가 감히 거룩함을 향해 힘찬 신앙 여정길을 걸을 수 있는, 내디딜 수 있는 유일한 비법, 바로 진리입니다. 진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진리 어린 양 예수 보혈 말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한 차례도 흐트러짐 없이 강력하게 우리에게 시종일관 선포하십니다. 오늘 함께 불렀던 찬양, 제목이 바로 진리입니다. 이 곡을 지은 하나님의 사람은 진리란 하며 읊조리고 묵상하다가 이 가사말을 쓴 겁니다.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이것이 진리랍니다. 아멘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뭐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 그분이 진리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신 그리스도만이 진리이시며 세상은 다 변하고 온 세상이 날 버린다 해도 우리 예수님은, 그 진리는, 하나님 사랑은 절대 나를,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라는 사실. 이것이 우리에게 유일무이한 진리인 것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와 함께하는 이상 우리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이 진리로 허리띠를 띠는 순간 우리는 결단코 패하지 않습니다. 왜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이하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진리가 넉넉히 이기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있어 전신갑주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 전신갑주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진리 말입니다. 그래서 옷매무새의 가장 중요한 허리띠에 진리를 비유하시며 첫 번째로 전신갑주에 있어서 우리 주님은 강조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역으로 적용하자면 진리를 뒷전으로 하고 진리를 가벼이 여기고 진리와 동떨어지게 태도하고 진리에 무관심하면 결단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수 없다, 불가능하다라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영적 전쟁을 치러낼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전쟁의 한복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총알이 빗발치는, 죽음의 공포가 도사리는 영적 전쟁터 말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을 치를 수 없다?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로 다른 어떤 것보다도 진리에 올인하는 성도가 교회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리만큼에는 타협이 없는, 진리라면 가장 앞장서고 일 등인 그런 교회, 그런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학문, 학벌, 지식, 성공에는 좀 천천히 더디 가더라도 진리에는 바삭한 그런 우리 다음 세대가 되기를, 청년 세대가 되기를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거에는 실수 모난 많았지만 그래도 진리만큼만은 가장 진지한 그 모습을 자녀에게, 후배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선배 세대, 부모 세대가 되기를 힘쓰며 기도합시다. 그렇게 진리로 무장해서 진리를 가장 먼저 붙들고 진리로 허리띠를 띠는 영적 전쟁에 진리와 함께 담대히 이기는 그런 우리들의 교회들, 우리들의 가정들, 우리들의 모든 이 세대들, 특히 다음 세대가 되기를 우리 함께 힘쓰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종합해서 원포인트 세워보겠습니다. 오늘의 원포인트는 물타기 금지입니다. 물타기 금지. 여러분, 진리란 참, 바로 그것, 정답, 유일한 것, 달리될 수 없는 그것. 이것이 진리의 뜻입니다. 이 세상에 그런 진리가 어디 있단 말입니까? 이 세상 그 무엇이, 그 누가 유일한 참, 정답, 바로 그것 우리에게 되어줄 수 있단 말입니까? 없습니다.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다 변하고 안개처럼 사라집니다. 오직 진리 예수뿐입니다. 어린 양으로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사랑뿐입니다. 예수 보혈뿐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이 있다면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의 가장 큰 복, 능력, 힘, 저력 아니겠습니까? 고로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로 허리띠를 띱시다. 진리에 물타려는 이 시대의 풍조, 사상, 개똥, 철학, 문화, 유행, 교육 그런 것들 등등에 휩쓸리지 않기를 힘씁시다. 진리의 물타기 금지라고 단호하게 분명하게 선포하는 그런 가정, 그런 우리 세대들이 되기를, 그런 교회가 되기를 힘씁시다. 세상과 진리를 섞는 이 사단 마귀의 폭탄주를 단호하게 좀 걷어차고 좀 진리의 허리띠를 묵묵히 한결같이 뛰는, 진리의 허리띠를 늘상 졸라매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승리입니다. 승리하는 교회, 승리하는 성도, 승리하는 우리의 다음 세대, 승리하는 우리 바이탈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타기 금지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진리로 허리띠를 띠겠습니다. 진리에 물타려는 이 세상 풍조에 휩쓸려 다니지 않게 하시고 묵묵히 서서 진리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 진리 그 능력으로 허리띠를 띠며 힘차게 영적 전쟁하는 나의 삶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사모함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에서 넉넉히 너끈히 승리하는 하나님의 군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 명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른 어떤 것에 힘쓰고 다른 어떤 것에 주력하는 그런 교회 성도가 아니라 오직 진리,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보혈, 예수 사랑 붙잡고 그 예수와 함께 영적 전쟁에서 힘찬 승리를 맛보며 전진하는 하나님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에 물타지 않고 오직 진리면 충만하다, 진리면 충분하다 외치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 그런 우리 모든 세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